요즘에 제 주변에서 마일리지는 굉장히 많은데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음.
예약을 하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다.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오늘은 마일리지를 어떻게 하면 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.
음.
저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. 마일리지가 엄청 몇십만 마일이 있는데 한 번도 안 써봤어요, 지금까지.
음. 음.
어떡해.
그러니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.
지금까지요?
왜냐면 예약하려고 보면 항상 대기조차도 기다려야 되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한 번도 안 써보다가 이번에는 아, 진짜로 내가 이 다 털어버릴 거야 이런 마음으로 <laughs> 가족 3명이 1년 전부터 여행을 계획했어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완전히 다 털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마일리지가 오픈하는 시간이 있어요.
오, 방법.
그 항공편이 뜨기 361일 전 9시에 띵 하고 오픈이 됩니다.
음. 9 시에.
그런데 9시에 오픈해서 우르르 뭐 예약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기종별로 오픈하는 티켓 수가 정해져 있어요.
아.
저희는 3명이 이제 토론토로 여행 가기로 했는데 정말 50분, 8시 50분부터 로그인하고 뭐 다 준비하고 두 컴퓨터 놓고 딱 대기하다가 계속 새로 고침하는 거예요. 58분부터 새로 고침, 새로 고침, 새로 고침 하다가 뚜뚜뚜뚜 들어가서 딱 두 자리 예약했잖아.
오, 성공하셨어요.
그리고 우리는 3명이니까 웨이팅 걸어놨어요.
아, 한 명은.
한 명은.
응.
그렇게 해서 361일 전에 왕복 두 자리는 다 예약을 한 거예요. 그런데 저도 처음인지라 아무리 검색해서 많은 정보를 찾았는데 또 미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.
음.
갈 때는 이제 공항세 같은 게 해서 20몇만 원 결제인데 토론토에서 들어오는 건 40몇만 원 결제인 거예요.
왜 이렇게 비싸요? 응.
3명이라고 생각하면 120만 원이잖아요.
어, 그러네.
대한항공에 전화했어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? 그랬더니 아, 그거요. 대한항공에서 이제 인천으로 출발하는 그 편수랑 같이 묶으면요. 똑같이 20만 원대로 세금을 내실 수 있어요. 라고 팁을 주시는 거예요.
음.
그러면 아, 3명이니까 60만 원을 세이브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세이브. 응.
근데요. 티켓이 한국에서 나가는 게 있어야 돼요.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묶으려면 동시에 두 개를 같이 비싸게 결제를 해야 되는 건 거예요.
아하. 같이 예약을 했었어. 아.
아.
그런데 이제 이거 취소했다가 자리 없으면
그 사이에
어,
어떡해.
사라지면 어떡해, 걔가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왜냐면 한 열흘 간격이 있었거든요. 돌아오는 거 361일이니까.
응.
음.
그래서 아, 그래, 우리 애기 거를 바로 대기했으니까 그 다음 내가 취소해도 애기가 대기자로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하고 한번 try 해봤어요. 이것도 저도 이제 모험이죠. 우리
모험이죠.
그쵸.
구독자님한테도 알려주고.
모험이야.
그래서 취소하고 묶으려고 다시 딱 들어갔는데 어머, 없더라고요.
아, 우선순위가 있는 거죠.
거봐. 다른 사람
그렇죠.
아.
우선순위가 있었나 봐.
대기도.
그러니까 대기를 즉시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.
<gasps> 아,
그러네.
우리 애기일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.
부지런하시네, 다들.
그래서요?
그래서 계속 기다렸어요.
슬퍼.
기다렸는데 언제 풀렸냐? 361일 전에 끊었잖아요. 두 달 전에.
아,
아, 최근,
두 달 전에 풀리더라고요.
60일 전에
그러니까
두 달 전에.
출발.
10개월이 지나서 풀린 거예요.
아, 10개월이
<gasps> 우와.
그러니까 돌아오는 거 웨이팅은 사실 웨이팅하고 4개월 있다 풀렸어요.
지나서.
토론토에서 인천 들어오는 거.
네네네.
근데 제가 나 못 가면 편도 150만 원씩 주고 끊어야 되네. 두 명이나 이렇게 생각하고 일반석도 예약해놓고 비즈니스는 바로 또 대기를 해놨죠. 아무리 기다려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. 홈페이지도 들어가서 보고. 근데 일반석은 심지어 대기가 풀이었어요. 그래서
아.
대기조차.
대기까지도 안 돼가지고 그거 계속 클릭해가지고 겨우겨우 대기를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4개를 대기를 해놓은 거죠. 뭐 대기는 뭐 여러 개 해놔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예.
그런데 이게 거의 동시에 풀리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두 달 전에 이코노미 두 자리가 먼저 풀렸어요.
아.
아.
그리고 이거 결제했다가 또 비즈니스 풀리면 어떡하지?
일단
라고
아.
기다려봐.
생각했는데 며칠만 기다려보자 했는데 다음날 비즈니스가 풀리더라고요.
아, 풀어주는 시간대도 또 있나 봐요.
있나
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.
시기가.
그래서 두 달 전쯤 우르르 4개가 다 풀어줬어요.
봐요. 다행이다.
그래서 비즈니스를 이제 다 끊어서 왕복 6장,
다 됐어요.
아.
성공.
왕복 3장, 6장 해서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아.
했어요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팁, 361일 전 9시 오픈하는 시간을 노려라. 두 번째, 어디를 가겠다라고 생각하면 그때쯤으로 해서 비즈니스든 일반석이든 많이 최대한 빠르게 대기를 걸어놔라.
걸어놔라.
세 번째, 보니까 수시로 들어가지 않아도 되더라고요. 카톡으로 우르르 연락이 오더라고요.
아, 온다. <laughs>
그래서 카톡으로 대한항공 메시지 오는 거 잘 확인해라. 이게 팁입니다.
근데 제 생각에는 이럴 것 같아요. 이 361일 전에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다 예약을 해놨다가 왜 일정이 바뀌거나 취소할 경우 있잖아요.
그쵸. 동시에. 있겠죠.
그러니까 이렇게 두 달 전, 석 달 전 이럴 때 풀리는 것 같아.
그렇죠. 그리고 제가 왜 두 달 전에 풀렸는지 알았어요.
이유가 뭐예요?
네, 들어가서 좌석 assign을 하려고 보니까 반밖에 안 차 있더라고요.
아, 나 이해했어요.
그러니까 좌석을 이제 중간에 풀어주는 거야.
릴리즈 하는 거야. 맞아.
그렇죠.
맞아, 맞아.
이게 말씀하신 대로 처음엔 5좌석, 2좌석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사실 항공사 입장에서는 이 빈 좌석을 채워서 가야지 빈 좌석을 비워가는 건 너무 손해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살살 릴리즈를 하는 거야.
그렇죠.
몇 좌석씩.
그렇죠.
아, 늘어나는
늘어나는 거죠, 좌석수가.
그리고 마일리지를 사람들이 소비를 해야지 한꺼번에 몰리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, 왜냐면 대한항공 입장에선 빚이잖아요.
거야. 그럼요. 빚이에요. 사실 그것도 빨리 없애주는 게 회사
그렇죠.
맞아.
입장에서 좋은 거거든요.
<laughs>
그렇죠.
마일리지를. 그렇구나.
마일리지는 정말 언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정말 달라지거든요.
아, 맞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정말 단순히 이 가격 대비 마일리지로 나눠서 단순 계산을 해봤을 때 1마일당 가치가 30원 이상이면은 매우 효율적이다. 한 15원에서 한 20원대 중반 정도면 적당하다.
쏘쏘.
그리고 10원대 미만이면은 매우 비효율적이다라고 표현을 해요.
아,
아.
그래서 마일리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요, 동일 구간 내에서 가장 먼 거리.
맞아요.
그러니까 뭐 미주면은 미주 내에서도 가장 먼 동부.
음. 뉴욕,
동부.
네, 뭐 중거리면 중거리에서 가장 먼 발리, 뭐 <laughs> 이런 데를 구매하실 때가 가장 효율적이고요.
발리.
또 클래스가 높을수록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1등석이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겠죠.
음.
맞아요.
네, 그리고 가장 비추드리는 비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마일리지 방법은 항공사에 사용하지 않고 구매할 때 사용하는
음.
맞아.
거예요.
너무
호텔,
아,
아까워. 맞아.
렌트카 이럴 때는 정말 마일리지 단가가 1마일당 5원에서 2원까지도
호텔.
아, 너무 아깝다.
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아깝죠. 정말 유효기간이 임박해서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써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웬만하면 세이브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
음. 그렇구나.
그렇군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마일리지를 해당 항공사에만 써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예를 들면 대한항공 마일리지면 대한항공, 아시아나 마일리지면 아시아나만.
맞아, 맞아.
그런데 제휴항공사를 한번 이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
그 항공사들은 동맹을 서로 맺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스타 얼라이언스, 스카이팀 이런 게 있습니다.
음.
예를 들어 아시아나 마일리지는 스타 얼라이언스 소속이기 때문에 싱가포르 항공, 루프트한자, 터키 항공 이런 항공사를 이용할 수 있고요.
네.
그리고 대한항공은 스카이팀 소속사라서 델타 항공, 에어프랑스, KLM 이런 항공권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아시는 지인이 급하셔가지고 뉴욕에서 파리를 가는데 예, 델타 에어라인 한번 이용해 보셨대요.
음. 파리. 음.
제휴항공권으로 한국에서 뉴욕 가시는 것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마일리지를 사용하셔서 자기 득템했다고 <laughs> 저한테 얘기를 하셨거든요.
음. 어.
<laughs> 그러네요.
이득 봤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. 근데 약간 여기서는 주의하실 점, 제휴항공사로 들어가서 마일리지 구매하실 땐 조금 복잡하실 수 있습니다. 항공사에 직접 연락하거나 혹은 그쪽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건 좀 감수하셔서라도 마일리지를 좀 효율적으로 쓴다면 좋죠.
그쵸.
예.
그럼요.
예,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마일리지 가지고 계신 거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하실 수 있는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. 예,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여러분, 안녕!